오늘 우리는 이사야 56장에 있는 말씀을 함께 보았는데요. 이제 이 말씀을 중심에서 연합의 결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성경에서 맨 처음 연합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내용을 보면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 둘을 짝지으실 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그런데 어떻게 해요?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합하여. 여기서 합하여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전에 우리가 쓰던 성경에서는 연합하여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합한다는 말이나 연합한다는 말이나 같은 단어를 지금 사용하고 있다, 그런 말이죠. 이 남녀의 연합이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과도 연결이 되어서 오늘 우리가 로마서 6장 5절 말씀에 가서 보면 이렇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함께 연합한 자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함께 연합한 자가 된다. 다시 말하면 죽음과 부활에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하게 된다, 그런 말씀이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바로 그런 뜻입니다. 예수님과 연합하는 거예요. 죽음과도 연합하고 부활과도 연합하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그분 안에서 함께 죽고 함께 사는 것이지요. 자, 그런가 하면 성경은 예수님과 성도의 관계를 신랑과 신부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맨 처음 사람 아담과 하와가 연합했듯이 우리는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가 연합하는 것이다, 그런 이야기죠. 또 믿는 성도들 간의 연합과도 연관해서 골로새서 2장 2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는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여기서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라고 표현하고 있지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골로새서 2장 2절의 말씀은 바울 사도가 골로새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얼굴을 보지도 못한 자들을 위해서 자기가 얼마나 힘쓰고 얼마나 애쓰고 있는지를 알기를 원한다라고 하면서 그 알기를 원하는 이유가 바로 무엇인고 하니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게 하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게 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고 지금 이것을 좀 알았으면 좋겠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여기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들이 바로 성도들이고 그 성도들은 또 성도들 간의 연합이 중요한데 그렇게 연합이 되려면 꼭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하니 바로 사랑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를 이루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어떻게 해요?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하나님이 세우신 예수 그리스도의 몸 된 교회를 이루는 것이다. 그런 말입니다. 자, 그런가 하면 바울 사도는 이 연합을 우리 몸을 비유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온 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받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느니라 라고 골로새서 2장 19절에서 말씀하고 있지요. 우리 몸의 각 지체가 연합되어 있음을 강조함으로 성도 간의 관계가 어떠해야 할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 몸을 통해서 깨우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연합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 되는 것이고 연합이라고 하는 것이 참으로 사는 길이라는 것이고요. 평강이 있는 영원한 복이 바로 연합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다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연합은 팔은 팔대로, 다리는 다리대로 그 특성과 기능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한 몸이 된 것처럼 또 남자는 남자로 여자는 여자로 그 특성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하나가 되는 것처럼 오늘 우리의 연합은 바로 그런 연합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사람들이 그리스도와 연합할 때 이 연합은 예수 그리스도는 그리스도대로 우리는 우리대로 그대로 있지만 그 특성을 가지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둘이 하나가 되는 것을 말하고 있다. 그런 이야기예요. 자, 그러므로 이런 연합은 삶의 목표와 방향과 삶의 방식과 가치관이 일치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믿는다고 하는 것은요, 믿음의 주가 되신 예수님을 배우고 따르는 정도에서 머물면 안 되고 그 이상이 되어야 되는데, 그게 바로 연합해서 하나가 되는 데까지 나아가야 된다, 그런 말이에요. 어떤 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배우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이 믿음이고 그렇게 하면 구원을 받을 줄로 아는데 그 정도 가지고는 안 된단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해야만 진정 구원이 있다, 그런 말이에요. 구약 성경에서도 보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실 때에 그들이 그 얼굴을 시온으로 향하여 그 길을 물으며 말하기를 너희는 오라, 잊을 수 없는 영원한 언약으로 여호와와 연합하라 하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여호와 하나님과 연합을 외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과 연합해야 하는데 이방의 바알신과 같은 우상과 연합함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사서 그들은 망하게 되었고 그들은 바벨론 포로가 되었던 것입니다. 이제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오면 이제는 여호와 하나님과 연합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 오늘의 본문 성경에서는 여호와께 연합한 이방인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여호와와 연합한 이방인. 여기서 말하는 이방인은 선민 이스라엘을 제외한 모든 민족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들을 향해서 이런 말은 너희가 하지 말라라고 말하지 않도록 하고 있는 것이 있는데 그게 무엇인고 아니요? 여호와께서 나를 그의 백성 중에서 반드시 갈라내시리라 라는 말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또 고자도 말하기를 나는 마른 나무라, 그렇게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마른 나무란 말은 생명이 없다는 이야기죠. 응? 자, 생명을 이어가야 되는데 생명을 이어갈 수 없는 고자, 생명력이 없는 고자도 나는 마른 나무 생명이 없다라고 말하지 말라. 이는 결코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민 이스라엘과 오늘 이방인들을 갈라내지 않는다는 게 절대로. 왜? 우리가 여호와와 연합하기만 하면, 우리가 여호와와 연합하기만 하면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생명력이 없는 자라도 생명이 없다고 마른 나무라고 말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 생명을 하나님께 주실 것이니까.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과 연합한 자가 되면 결코 결코 오늘이는 이스라엘 민족 선민과 다르지 않습니다. 차이가 없습니다. 하나님과 연합을 통해서는 참 생명의 충만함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비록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자, 그래서 오늘 성경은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과 연합하면 어떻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 아니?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의 연합의 결과가 어떤 것인가를 말씀해 주고 있는데, 그게 바로 하나님이 친히 하나님의 집에서, 하나님의 성에서 아들이나 딸보다 더 나은 기념물이 되게 하고 영원한 이름을 주어서 끊어지지 아니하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과 연합했을 때 우리에게 오는 결과, 연합의 결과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오늘 우리가 얼마나 존귀한 자가 되는지 아들과 딸보다 더 나은 기념물이 되게 하신다. 우리의 이름을 영원하게 해주신다. 여러분, 그런가 하면 하나님이 친히 하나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하나님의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해주시겠다. 만민이 기도하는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집은 기도하는 집인데 이 기도하는 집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기쁘시게 해준단 말은 무슨 뜻입니까? 예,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심으로 우리를 기쁘게 해주는 거죠. 기도하는 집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겠습니까? 하나님의 응답이죠. 하나님과 연합한 자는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다. 그래서 기쁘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또 하나님과 연합한 이방인들의 번제와 희생을 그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아주실 것이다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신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인정해 주신단 말이에요. 구약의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께 제물을 드려 제사를 드렸는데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시고 아벨의 제물은 받으셨어요. 그때 가인은 하나님께서 인정할 수 없다, 너는 인정받을 수 없다, 내가 인정 안 한다는 이야기고, 아벨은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인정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과 연합한 자가 되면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예배를 하나님이 받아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정해 주신다, 그 말입니다. 이게 바로 뭐예요? 하나님과 연합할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결과입니다. 여기 오늘 본문 마지막 절에서는 이스라엘의 쫓겨난 자를 모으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미 모은 백성 외에 또 모아 그에게, 즉 이스라엘에게 속하게 하겠다. 이스라엘에게 속하게 하시겠다. 이미 모은 그 사람들 말고 또 모아서. 여러분, 이렇게 하심으로 해서 오늘 우리에게도 기회가 주어져서 우리가 새 이스라엘로 하나님께 연합한 자가 되었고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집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요, 이제 이쯤 해서 우리가 관심을 기울여야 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 연합한다고 하는 것이 과연 어떻게 하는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관심을 갖고 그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바로 돼야 되잖아요. 하나님과 연합하면 이런 엄청난 축복이 우리에게 있는데 그럼 과연 하나님과 연합한다는 게 어떻게 하는 것인가? 여기에 대한 질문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데 오늘 여기 오늘 본문 말씀 중에는 연합하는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야 한다 하는 말씀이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구원을 받는다. 그런데 어떻게 하는 것이 믿는 것입니까? 그거 알아야 되잖아요. 하나님과 연합해야 이런 엄청난 연합의 결과로 축복이 있는데 어떻게 하는 게 연합하는 것입니까? 거기에 대해서 어느 성경 말씀하시고 계시지 않아요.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는 말씀하고 있지 않지만 하나님과 연합한 자가 되기만 되면 그들의 삶은 이렇게 된다는 것이죠. 연합한 자가 된 다음에 그 연합한 뒤에 삶의 모습이 어떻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오늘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연합했으면 연합한 증거로서 삶이 나타난다. 그러면 연합한 증거가 있으면 이미 연합한 자가 됐다는 거죠. 예? 연합의 증거가 있다면 연합한 것이 분명하다. 그래서 연합한 증거가 우리의 삶 속에 어떻게 나타나는가를 알면 되는 거 아니에요. 제일 먼저 연합한 사람의 삶의 증거는요, 여호와 하나님을 섬긴다 그랬어요. 여호와 하나님을 섬긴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과 연합한 자다. 할렐루야. 이는 오직 하나님께만 경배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경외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을 높이고 그 하나님께만 엎드리는 자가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나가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실 때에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의 영광을 보여주면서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내게 주리라, 예수님을 시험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 시험하는 자를 향해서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는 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만약에 하나님 말고 다른 것을 섬기는 게 조금이라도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아닌 거예요.
우리가 오로지 하나님만 섬기는 자가 되는 것은 바로 여호와와 내가 연합해 있다고 하는 증거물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런가 하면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사랑한다 그랬어요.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사랑하는 것을 보면 저 사람이 하나님과 연합한 자구나, 그거 알 수 있다는 거죠. 이는 하나님 자신을 사랑해야 된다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이름은 이름이 아니라 하나님 그분 자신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 자, 하나님 한 분만으로 우리가 만족하고 하나님만 나와 함께 하시면 얼마든지 행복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은 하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을 더 사랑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마치 아빠 사랑해요 하면서 아빠 자신보다도 아빠가 주는 용돈이나 아빠가 주는 선물이나 아빠가 내게 주는 혜택을 더 사랑하는 아이와 같아요. 선물을 받으면 아빠한테는 이미 관심이 없고 선물에만 마음이 가 있는 그런 아이들이 많잖아요. 정말 아빠를 사랑한다면 아빠가 나에게 잘하든 잘못하든 나에게 주는 것이 있든 없든, 아니 아빠가 나를 힘들게 해도 내 가진 것을 혹시 빼앗는다 해도 오직 내 아빠이기 때문에 본질적인 특별한 관계로 인해서 여전히 존중하고 여전히 따르고 여전히 위하는 자가 되는 것이 정말 아빠를 사랑하는 자죠. 이 아빠를 사랑하는 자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그렇게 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게 복을 주셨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상황을 좋게 했기 때문이 아니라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삶이 너무 힘들어도 내가 기도해도 하나님이 응답이 없는 것 같아도 그래도 하나님을 여전히 경외하고 여전히 하나님 앞에 경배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그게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여러분, 그렇게 사랑할 때 우리는 하나님과 연합한 자라는 증거가 바로 그것이 됩니다. 그런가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선택하는 자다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선택하는 것은요, 바로 정의를 지키고 의를 행하는 것이라고 1절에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불의와 불법을 미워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아야 되는 것이죠. 이렇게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뜻대로 살려고 하면 불의와 불법에서 우리가 떠나게 되고 의로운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고 기뻐하시는지에 관심을 기울이며 그것을 위해서 오늘을 사는 자가 되는 것이죠. 이것을 로마서 12장 1절에서 보면 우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그렇게 하는 것이 바로 영적 예배니라.
그러면서 바로 그 다음 절에 뭐라고 했는고 하니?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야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선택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선택하는 자가 하나님과 바로 연합한 자라는 말씀입니다. 네 번째로 하나님의 종이 되어서 안식일을 지켜 그 안식일을 더럽히지 아니하는 자가 여호와와 연합한 자다. 오늘 성경 그렇게 말씀해줘. 여호와 하나님과 연합한 자라는 증거가 뭐냐? 종이 되어서, 하나님의 종이 되어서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는 것. 하나님의 종이 된단 말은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께 늘 순종하는 자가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 늘 순종하는 자로서 순종하지 않는 자와 내 삶이 구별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늘 순종함으로 순종하지 않는 자들과 구별된 삶을 사는 것이 여호와 하나님과 연합한 자라는 증거라는 거죠. 그런데 구체적으로 그 하나님께 순종하는 그 모든 것 중에 오늘 성경은 딱 한 가지를 예로 들어서 말씀합니다. 무엇보다도 시간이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며 살아가야 되는데, 하나님의 시간이라고 내가 쓰고 있는, 내가 살고 있는 내 모든 시간이 하나님의 것이라고 인정하는 것이 뭔가 아니, 안식일을 지켜서 더럽히지 않는 거예요. 오늘 성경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호흡하며 살고 있는 모든 시간은 누구의 시간이냐 말이에요. 누구의 시간? 그게 하나님의 시간이 아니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시간이라면 하나님의 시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인정해야 되는데 어떤 식으로 인정할 수 있느냐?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인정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고 주인 되신 그 하나님께서 이날은 너희가 일하지 말고 나와 함께 하자. 그래서 특별히 시간을 정해놓고 지키게 할 때 내가 거기에 순종하면 내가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이 시간, 하나님께서요 다른 시간과 구별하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 시간을 구별해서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 드리고 있는 이 시간은 내가 하나님께서 모든 시간을 주셨다는 것을 인정하고 있는 신앙 고백이에요. 시간을 구별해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 주일이라면 10의 1조는 바로 물질이, 모든 물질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내가 인정하는 거예요. 그게 신앙 고백이에요. 오늘 시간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로 구별된 삶을 살되 시간을 구별하고 물질을 구별하고 구별해서 그것을 더럽히지 않는 여러분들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과 연합한 자라는 증거가 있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하나님의 언약을 굳게 지키는 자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언약이 하나님의 언약인데 그 언약을 굳게 지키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가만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이 주신 언약은 누가 지켜야 되는 거예요? 언약을 받은 내가 지켜야 돼요? 언약을 주신 하나님이 지켜야 돼요? <laughs> 예? 누가 지켜야 돼요? 하나님이 언약을 주셨으면 하나님이 그 언약을 지키셔야죠. 그런데 오늘 성경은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는 자가 바로 하나님과 연합한 자라는 증거를 가지고 있다. 이게 말이 잘 이상하게 안 맞는 것 같아서 다시 곰곰이 찾아 생각을 했더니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는 자라고 하는 이 말씀은 그 언약에 대한 우리의 믿음을 지켜야 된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언약을 하셨으면 그 언약을 내가 믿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 언약을 믿는 자에게 그 언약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믿는 믿음을 굳게 지켜야 된다. 하나님의 약속은 믿는 자에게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만약 안 믿는다면, 그 언약을 안 믿는다면 하나님의 언약이 내게 이루어질 수 없는 거죠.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이 너희의 구원을 이루라. 구원을 이루는 것이 뭔고 하니 하나님의 언약을 믿는 믿음을 끝까지 지키는 거예요. 끝까지 지킬 때 우리의 구원이 이루어지는 거죠. 여러분, 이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반드시 있어야 될 것이 무엇인고 하니 인내의 믿음입니다. 우리가 인내의 믿음을 가져야 끝까지 지키는 거예요. 예? 인내하지 못하면, 중간에 포기하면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을 이룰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는데 그 구원을 이루는 자로 살지 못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다섯 가지로 우리에게 여호와 하나님과 연합한 자가 되면 삶 속에 이런 증거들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이 다섯 가지의 증거가 여러분들에게 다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우리 하나님은 신실하셔서 주신 약속을 언제든지 반드시 이루시고 그것을 지키시면서 오늘 우리가 그 약속 안에서 누려야 할 모든 것을 누리게 하십니다. 문제는 우리가 믿음이 없어서 그 언약과 상관없이 살기에 그 언약이 우리에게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주신 언약의 복을 누리지 못한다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나에게 헛된 십자가가 되고 만다는 것이죠. 그 언약을 내가 믿음으로 지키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구원이 복이 되고 나에게 정말 그 하나님의 구원의 축복이, 언약이 내게 이루어져서 오늘 우리가 영원토록 하나님 앞에 이 언약으로 구원의 축복을 누려야 되지 않겠어요? 자, 이렇게 되지 않으면 어느 시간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여러분들은 이 세상에서 제일로 애석하고 제일로 불쌍한 사람이 되고 말 것입니다. 왜 그래요? 구원도 못 받으면서 이 시간 어디 놀러도 못 가고 이 자리에 있는 게 얼마나 참 애석하고 불쌍한 사람입니까? 이 자리에 계신다면 반드시 뭘 받아야 돼요? 구원은 받아야 돼요. <laughs> 다른 건 몰라도 구원은 받아야 되잖아요. 예? 그럼 이 자리에 있는 게 헛되면 안 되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면 안 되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의 언약이 나에게 헛된 것이 되면 안 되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연합한 자가 꼭 돼야 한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들을 함께 연합하여 사는 것이 행복하도록 우리를 창조해 놓으셨습니다. 자, 그런데 죄로 인해서 분열하고 다투고 싸우면서 우리는 매우 이기적인 사람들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제 그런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잘못된 모든 것에서 우리를 구원해서 새롭게 하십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과 연합함으로 내 삶 속에 일어난 놀라운 변화예요. 예수님과 연합이 믿는 성도들과의 연합으로, 그리고 그 연합이 다시 지교회들의 연합으로, 또 교단들의 연합으로 계속해서 연합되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우리 온 세상 사람들이 하나가 되어질 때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는 성전이 된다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우리의 노회와 총회가 바로 그렇게 연합으로 하나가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에 대한 적극적인 협력이 하나님의 뜻이고 우리가 행복해지는 비결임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연합의 증거를 가지고 계십니까? 만약 그렇다면 그 연합의 결과로 하나님의 집에서 그 무엇보다도 귀한 기념물처럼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소중히 여기실 것이고 영원한 이름을 주셔서 끊어지지 않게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기뻐하시되 여러분들의 기도에 응답하심으로 또한 우리를 기쁘시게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예배를 하나님이 받아주심으로 우리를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실 것입니다. 이런 연합의 결과를 여러분의 삶 속에서 누리는 복 있는 사람들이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의 연합은 하나님과의 우리 사이에 간격이 없다 그 말이에요. 하나가 됐다 그 말이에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지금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우리가 가져야 될 가장 엄청난 축복의 관계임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인도하시고 이 시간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하시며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깨우쳐 주시니 우리가 다시 한번 심령을 새롭게 하며 하나님과 연합한 자로 오늘 이 세상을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 연합의 증거들이 있게 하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연합하심으로 우리의 삶 속에 약속하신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연합의 결과를 보게 해 주옵소서. 이 모든 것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의 구원이시며 참 생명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독생자라도 아낌없이 내어주신 하나님의 그 특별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교통 그 충만하심이 오늘도 마음을 다해 예배하며 주신 말씀을 쫓아 하나님과 연합한 결과의 놀라운 축복을 영원토록 누리기를 원하는 사랑 우리 온 성도님들 심령 위에와 저들의 가정과 그 모든 생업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